네, 안녕하세요. 이슈앤톡 권오철입니다. 세종시 금강세종보를 둘러싼 논란이 뜨겁습니다. 정권이 바뀔 때마다 존치냐 철거냐를 놓고 입장이 뒤바뀌어온 세종보. 최근에는 환경단체의 농성이 550일째 이어지고 세종시가 지난 4일 불법 하천 점용 혐의로 형사고발까지 하면서 갈등이 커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 국정감사에서도 세종보 문제는 여야의 뜨거운 공방으로 떠올랐습니다. 오늘은 세종시의회에서 이 문제를 꾸준히 지켜봐온 이순열 의원과 함께 이 논란의 본질과 향후 방향을 짚어보겠습니다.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이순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선 지금 이슈가 좀 가장 크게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이 세종보 상류에서 이렇게 농성 중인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단체, 환경단체 분들.
네.
이분들을 지금 불법 하천 점용 혐의로 고발했다고 하는데 세종시에서.
예.
이거 어떻게 보세요? 좀 이게 시에서 단체를 고발한다는 거는 참 쉬운 일은 아닌데 어떻습니까?
그러게요. 물론 시는 이제 행정적 절차를 다 거쳤다. 그리고 계고장에 하천법 몇 조를 위반했다. 이제 이렇게 법적인 논리를 이제 내세우고 있는데요.
네.
하필이면 왜 지금일까? 또 뭐 시기적인 것도 조금 그분들의 안위를 걱정을 하셨더라면 사실 집중 폭우가 내렸던 지난 여름 철거를 명령을 하고 진행을 했을 텐데 그때는 아무런 조처를 하지 않고 있다가 왜 지금일까 이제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좀 느닷없다.
좀 어떠세요? 왜 그런 것 같습니까? 좀 예측하실 것 같은데요.
이제 저희들 흔히 정치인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이제 내년 지방선거를 지금부터 준비를 하게 되거든요.
예, 예, 예. 네, 그렇죠.
그와 연결이 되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 시점 얘기하셨는데 이 시점에 제가 알기로 5일인가요?
예. 네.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가 이 세종보를 방문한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거는 좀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이제 이게 제가 시점 이야기를 말씀드린 게 또 국민의힘 당 대표가 세종보를 방문을 시장님과 같이 하고 또 같은 당 지지를 보내는 분들과 함께 현장을 방문했다는 것이 왜 하필 지금이며 또 당대표의 방문이 또 왜 지금인가 이제 이런 의문이 드는데요.
예, 예. 네. 아,
이건 제가 어떤 특정 당에 소속된 정치인이기 때문이 아니라 그냥 시민들이 바라보기에도 왜 이 세종보 문제를 얘기할 때마다 이런 식으로 나경원 국회의원이 다녀간다던가 정진석 국회의원 전 국회의원이 다녀간다던가 이런 식으로 자꾸 이제 정치와 연결되는 것에 대해서 많이 유감스럽습니다.
예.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이게 세종시에서는 지금 이 고발한 이유를 이 공공이익 저해 요소를 차단하기 위한 불가피 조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네.
이거는 타당하다고 보십니까?
이게 좀 말이 안 되는 게요. 지난 24년 11월부터 우리 시가 앞장서서 그 이응다리 부근에 이제 흔히 달빛배라고 야관 경관을 같이 가미한 이제 배를 띄워서 일종의 이제 시범 사업을 실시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네.
그때 이 이제 점용 허가권은 우리 시청이 관리를 하게, 허가를 하게 되어 있거든요.
아, 네.
조금 복잡해요. 이 점유 허가 신청서를 지금 이제 기후에너지 환경부로 바뀐 예전 환경부에 제출을 하면 이게 이제 관할 관리청인 시청이 허가를 하게 되어 있는데 그 당시에는 우리 시청이 앞장서서 그 시범 사업을 도와주고 시설을 할 수 있게끔 많은 편의를 도와줬었거든요.
음, 네. 음, 음, 음,
그래서 이게 이제 공공이익에 저해된다 이런 이야기는 넓게 보면 하천이라는 것이 국민 모두의 것인데
그렇죠.
특정 이제 사업을 하는 대상자에게 하천을 이용하기 쉽게 해준다는 건 오히려 정말 공공의 이익에 반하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예, 반대로 이런 이 고발 조치에 대해서 이 시민의 의사 표현을 형사로 대응한 것은 과도하다 이런 지적도 있는데 이것도 좀 어떻게 보시는입니까?
그렇죠. 시가 들고 있는 하천법 33조 불법 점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같은 법 74조에 보면 이렇게 조금 다르게 이제 다르다기보다 접근법이 다를 수가 있는 게요.
네. 음,
기후에너지 환경 부령으로 매년 5월 정도에 집중 점검을 하게 됩니다.
음,
그리고 또 6월 21일부터 9월 20일까지는 집중 점검을 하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은 그 시기도 아닌데 이렇게 고발 조치까지 한다는 건 정말 너무 과한 대처라고 볼 수 있죠.
음. 근데 이게 보니까 고발이 이번이 첫 번째가 아니라고 들었습니다.
네, 이전에도 이제 계고장을 세 차례 농성장에 직접 가서 계고장을 주시고 고발 조치하겠다라는 이야기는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음.
이게 지금 어쨌든 지금 자꾸 이 고발 조치가 되고 하는데 한 번도 아니고 근데 이런 것을 조금 해결하기 위한 뭐 그런 협의체 구성이라든지 뭐 대안 뭐 이런 거는 좀 뭐 생각해 보신 적 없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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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24년도에 제가 이제 의장직을 수행할 때인데요. 그때 제가 이제 그 금강수 생태계 보호를 위해서 이 시민협의체를 만들고 운영하는 것에 대한 조례를 만들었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전문가분들과 시민 영역 이렇게 위원들의 위촉 방법까지 세세하게 조례로 정하고 그 조례가 이제 시행이 되었는데요.
음,
집행부가 그 조례상의 시민협의체를 꾸리는 과정에서 약간 좀 공정성을 좀 잃었고 특정인들의 참여가 좀 약간 계획적으로 좀 진행된 면이 있어서 이후 이제 진행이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음, 음, 음. 아, 예,
여전히 조례는 유효하고 그 시민협의체 운영을 위한 예산도 또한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네. 어, 아, 그렇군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행이 안 되고 있죠.
참, 좀 답답할 노릇이네요.
<laughs> 네.
결국은 이건 지금 바로 이게 보를 지키냐, 아니면 없애야 하느냐, 뭐 이게 선택의 문제인데 의원님은 어떤 기준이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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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걸 어떻게 바라보시죠? 음,
제가 민주당 소속의 의원이지만 제가 14년 세종에 이주한 이후 그 보가 가동될 때의 금강을 직접 본 사람입니다.
음, 음, 음,
악취와 그 하루살이들이 들끓고 또 낙차에 의한 소음으로 주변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창문을 열 수 없을 만큼의 소음과 여러 그 금강으로 인해서 많은 민원들이 제기되고 있었던 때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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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실제로 금강 주변에 살고 있는 분들은 보가 가동되지 않는 지금의 금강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아,
악취도 안 나고 소음도 없으며 또 그 금강의 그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것에 대해서 감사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음, 음, 자연 상태.
근데 제가 민주당 의원이기 때문에 이 또한 정치적으로 해석이 될까 봐 좀 조심스럽지만 강은 흘러야 강물이 썩지를 않죠.
음.
고인물은 썩는다라는 말이 동서고금을 불문하고 진리인데 흘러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정치인이 정치적 발언하는 거는 뭐 크게 어색해 보이진 않습니다.
네네.
그 장동혁 대표도 어제 정치적 발언을 좀 하고 간 것 같은데 5일이죠.
예, 예.
보에 대한 관리는 이 모든 권한을 지방 정부에 넘겨주는 것이 맞다. 이런 발언을 좀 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이순열 의원님도 정치적 발언 한번 해보시죠.
사실 최민호 시장도 요구를 강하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국가하천 중에 지역에 해당되는 국가하천은 지방정부가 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금강은 굉장히 여러 지자체를 거쳐서 흐릅니다.
음,
제가 10개 정도로 알고 있는데 매 지자체마다 다른 관리로 접근을 한다면 그 금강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음, 음,
국가 하천은 국가가 관리를 하고 그래서 금강에 특화된 금강유역환경청이 있는 것이고요.
음, 음,
지자체가 아주 적극적으로 임한다라는 말씀은 굉장히 반가운 말씀이나 이것이 지방자치단체의 이익에 부합하게 된다면 그야말로 국가하천은 국가의 재산이고 우리 모두가 누려야 하는 하천인데 또한 그 반면에 굉장히 위험 또한 내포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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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지금 시에서는 이게 이 보가 이게 기후위기 시대에 이 가뭄 대응용 인프라 구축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진짜 가뭄 대비의 근거가 있습니까?
네. 네네. 또 혹자는 물그릇이라는 말로 이 보를 조금 순화해서 표현을 하시던데요.
음, 음,
그냥 쉽게 이제 비가 하천에 빗물이 고여서 나중에 가뭄이 들었을 때 사용하면 된다라는 건 어느 정도 또 일리가 있어 보입니다.
음, 음,
그렇지만 우리 세종시 같은 경우에 이 세종시 내부에 흐르는 소하천을 위한 강우량은 다 확보가 되어 있거든요.
음, 음. 아,
그리고 이제 가뭄 대비용이라는 말은 맞지 않는 게 가뭄이 있어 금강의 수량이 부족해서 가뭄으로 인한 피해 사례가 아직 없습니다.
예.
세종은.
아, 그렇습니까?
네, 농업용수로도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이제 그 심미적인 물이 많아서 보기 좋다.
예. 음, 음, 음,
내려다보기에 풍부한 수량을 통해서 수상 스포츠를 즐기기에 좋겠다라는 시기이기 때문에 가뭄 대비용이라는 것 또한 이게 이제 동전의 양면인데요.
음, 음, 음,
뒤집으면 홍수에 대해서는 굉장히 취약합니다.
음,
요즘처럼 집중적으로 폭우가 시간당 몇백 밀리리터씩 올 때는 또 굉장히 위험하거든요.
음,
실제로 23년도에 폭우 때 금강의 물이 굉장히 빠르게 늘어나서 좀 위험한 수준까지 갔었거든요.
음, 음. 가뭄 피해 사례는 없었다 이 말씀이신 것 같고요.
네네. 네.
그러면 이게 세종보를 이 관광 자원으로 활용하자는 목소리도 좀 있지 않습니까?
네.
예를 들자면 비단강 금빛 프로젝트 같은 개발 사업도 좀 추진되고 있었고요.
그쵸. 네네. 네.
이건 어떻습니까?
이제 이 비단강 금빛 프로젝트가 우리 최민호 시장의 아주 대표적인 공약 중에 하나입니다.
아, 네.
금강에 이제 수량이 많아지게 되면 오리배도 띄우고 대관람차를 설치를 하고 뭐 기타 여러 가지 친수 시설들을 금강에 이제 도입을 해서 이 또한 이제 개발 사업을 통한 시의 어쨌든 이익이 되게끔 진행을 하겠다였는데요.
음, 음,
이 비단강 금빛 프로젝트가 24년도에 예산이 좀 갑작스럽게 추경을 통해서 10억이 세워졌어요.
아,
그런데 국비 확보가 되지 않은, 가내시도 되지 않은 사안을 이제 의회에는 국비가 확보될 거다라고 보고를 하고 급하게 10억이 통과되었는데 불용이 된 사태가 있었습니다.
음, 음, 음.
시장님 공약 사업이었기 때문에 집행부도 좀 무리하게 추경에 큰 금액을 세웠고 그 불용된 10억이 세워지는 바람에 다르게 진행되었어야 할 시민을 위한 사업들은 또 진행이 되지 못한 경우가 있었죠.
그랬군요. 이게 환경단체에서는 이 보가 수질을 악화시키고 녹조를 유발한다고도 주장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의회나 시 차원에서 좀 검증한 건 좀 있습니까?
네, 네. 사실 기후에너지 환경부에서 이 녹조에 관한 용역은 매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교수님.
네. 음, 음,
실제로 이제 프리즘이라는 이 용역 결과를 다 공개하게 되어 있는데요.
네.
프리즘에 들어가 보시면 환경부에서 녹조 관련해서 용역을 얼마나 오랫동안 얼마나 많은 금액으로 진행을 해왔는지 보실 수가 있으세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의회에서는 단독으로 이 녹조 관련 데이터를 확보하기가 힘이 들어서 제가 23년에 중앙일보 기자를 30년 동안 하신 강찬수 기자님을 이제 모시고 이분이 녹조의 번성이라는 책을 저술하신 분인데 실제로 이제 세종보 사례도 말씀을 주셨었어요.
음, 네. 아, 네. 음,
보가 가동이 되면 당연히 물의 흐름이 느려지겠죠.
음,
유속이 느려지면 녹조가 생기는데 더
음, 어,
쉽습니다. 왜냐하면 물이 정체되기 때문에 빠르게 흐르는 유속이 빨라지면 부유물들이 빠르게 흘러가기 때문에 녹조가 훨씬 발생이 덜 하거든요.
그렇겠죠. 음, 음,
이거는 저희가 따로 예산을 들이지 않더라도 많은 검증 자료들이 있습니다.
음. 아, 이미 기존에 나와 있는 자료가 있다.
네, 네.
이 말씀이신 거죠?
그리고 제가 대충 계산을 해봐도 환경부, 지금 기후에너지 환경부에서 진행한 녹조 관련 예산이 36억인가 들었거든요.
네. 음,
굉장히 많은 표본들이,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어쨌든 이게 지금 보를 지키냐 없애느냐에 따라서 이게 또 비용 문제도 또 빼놓을 수가 없는 현실적인 문제지 않습니까?
네. 예.
이게 이미 240억 원이 들어갔고요. 또 철거할 때도 이 100억 원이 좀 넘게 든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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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예산 낭비 우려 이런 것도 있는데, 반대로 이 유지관리비만 해도 매년 16억이 들어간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이거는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저는 20억으로 알고 있었는데요. 사실 이제 지난번 최민호 시장이 한두리 대교 아래에서 이 세종보 가동을 외치는 시민분들과 이제 만나서 현장에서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렇게 고 비용의 보를 만들어 놨으니 운영하는 것이 합리적이지 않겠는가, 효율적이지 않겠는가라고 목소리를 높이셨는데요.
네.
이 보가 단순히 지금 가동되지 않으면서 존치하는 것만으로도 16억에서 20억 정도의 비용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보를 수리하면서 30억 정도 지난해도 보 수리 비용으로 들어갔었거든요. 보를 가동하게 되면 녹조가 발생하고 그 녹조를 없애기 위해서 국가도 곧 이제 국가 녹조 대응센터를 곧 만든다고 하는데요. 많은 비용이 발생이 됩니다. 그리고 또 그 보를 고장났을 경우에 그 보를 고치기 위해서 비용이 들고 실제로 세종보를 고치다가 인명사고도 났었거든요.
인명사고도 있었습니까?
네, 이게 이제 언론에는 많이 보도가 안 되는데요. 실린더 안에 모래라든가 낙엽들 부유물이 끼면서 이제 실린더가 고장이 났고 거기에 이제 윤활유 같은 걸 뿌리게 되는데 제거하시던 분 잠수부 분이 한 분 이제 사망 사건이 있었습니다.
예. 그랬군요.
이 단순히 어떤 숫자로만 접근하기에 아주 큰 예산도 예산이지만 미래 가치라고 볼 수 있는 이 하천에 들어가는 사회적 비용, 이 하천이 수질이 악화가 되었을 경우에 투입이 되어지는 예산은 저는 지금 측정 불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사실 모든 문제는 좀 이게 공론화에 대한 대목인데요.
<laughs> 예, 예, 예.
이번 세종보 논란 과정 속에서 이 환경단체 그리고 전문가 의견 이런 게 충분히 반영이 되고 있는 현실입니까?
네. 사실은 지금 제가 이제 부산에서 좀 올라오는 길이었는데요. 저희 민주당 당원들이 있는 200명 이상 있는 방에서도 이 이야기가 굉장히 아주 갑론을박 뜨겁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아마 지금도 몇백 개의 의견들이 올라와 있을 텐데요.
예.
사실 시민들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고 또 더 정확하게는 관심이 없는 분들도 좀 있으세요.
음, 음, 음,
저희들이 이런 문제에 대해서 시민 영역이든 이 전문가분들을 통해서 정확한 어떤 정보들을 시민들께 전달을 하고, 그래서 이 세종보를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라는 숙의민주주의가 정말 필요한 단계입니다.
음,
여기에 대해서 저도 깊이 필요성을 느끼고 있고, 어떤 방법이든 시민들에게 정확한 정보와 보호를 통해서 어떤 문제들이 일어나는지에 대한 의견을 나눠야 된다는 생각을 깊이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시는 왜 이렇게 본인들은 공식적인 의견 수렴 절차를 잘하고 있다, 뭐 이런 거를 좀 홍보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무슨 근거로 좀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으세요?
근거 없습니다.
어,
지난번 그 한두리 대교에서 최민호 시장이 굉장히 격하게 세종보 가동에 대해서 목소리를 높였고, 그의 얼마든지 토론을 하겠다고 해서 KBS에서 토론을 추진을 했지만 반대를 하셨고요.
음, 음,
응하지 않으셨고, 그에 반해서 농성장에 계신 활동가분들은 언제든 토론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음,
그리고 사실 제가 지난해 세종보 관련 이제 촉구 결의안을 의회에 이제 제출하면서 사전에 시민들과의 간담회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주셔서 많은 시민들과 전문가들과 또 농성장에 계신 활동가분들과 또 세종보가 가동이 되어야 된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다 모여서 한번 간담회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때 여러 이야기들이 오고 갔고 또 오셨던 분들이 많이 배웠다라고 말씀 주신 분도 계신데, 사실 이런 자리들이 시민들에게 알릴 방법, 그리고 찬성과 반대의 양측의 의견을 동시에 들을 수 있는, 접할 수 있는 그런 소통의 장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까 사실 방송 전에 저랑 잠깐 얘기를 좀 나눴던 부분이기도 한데요.
네네.
우리 의원님도 이 현장에 자주 가셨었죠?
<laughs> 네, 자주 찾아뵙고, 그리고 한번 밤을 거기서 보낸 적도 있습니다.
네. 예. 음. 음. 근데 아까 뭐 어떤 하시는 얘기가 지금은 좀 자주 못 가고 있는 편이다. 좀 마음이 좀 불편한 게 있다. 이런 얘기 하셨는데 그래도 이 기회에 한번 마음을 좀 얘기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요.
네, 새롭게 이제 이재명 정부가 탄생이 되었고, 또 누구보다 생태적인데 관심이 많으신 김성환 기후에너지 환경부 장관님이 또 두 번이나 농성장을 다녀가시면서 4대강 재자연화 사업을 말씀을 하셨고, 굉장히 이제 기대에 기대가 컸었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음,
그런데 이후 좀 빠르게 이제 진척이 되지 않으니 저도 좀 조바심이 <laughs> 나고요.
음,
또 500일 넘게 그 풍찬 노숙하고 계시는 활동가분들에게 죄송한 <laughs> 마음이 커서 <laughs> 요즘은 좀 자주 못 찾아뵙고 있는데요.
음, 그러셨군요.
네.
그래도 정치인은 항상 현장에 있으셔야죠.
<laughs> 네.
예. 아, 이제 거의 끝 질문일 것 같은데요.
네, 네.
이게 아까도 말씀했지만 이게 정권이 바뀔 때마다 이게 좀 정책이 오락가락하는 부분이 좀 지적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네.
그러지 않기 위해서 이 정책의 일관성과 이 신뢰 회복 어떻게 해야지 좀 가능할 것 같습니까?
우선은 제가 세종보 천막에서 이제 하루를 보내고 와서 제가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는데요.
음,
강물은 좌로도 우로도 흐르지 않는다.
음,
다만 바다를 향해 흘러갈 뿐이다. 이제 그런 글을 올린 적이 있었습니다.
네,
사실 이 세종보라는 것이 정치적으로 자꾸만 이야기되는 것에 누구보다도 좀 안타까움을 느끼는데요.
예,
현장에서 활동하시는 활동가 분들의 말씀은 정말 생명을 존중하는 마음에서 금강이 흘러야 된다라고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이 세종보가 이명박 때 4대강과 다르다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데 지금 가동되고 있는 16개 보의 대표적인 첫 단추라고 보고 있거든요.
음, 네, 음,
이 세종보의 향방이 이 가늠자 역할을 하는 세종보이기 때문에 좀 정치권도 정치에서 활동하는 분들도 좀 깊게 들여다보고 어느 것이 어떤 의사를 결정하는 것이 우리에게 그리고 우리의 미래의 자산으로 좋을 것인지 좀 허심탄회하게 이야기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음, 음. 네, 의원님, 아까 저희가 얘기 나누면서 그 시민협의체 관련된 이야기를 좀 했었는데, 거기에서 아까 말씀 중에 예산도 아직 있다, 뭐 이런 게 아까 말씀을 주셨던 것 같은데, 그럼 현실적으로 좀 어떻습니까?
네. 네. 네, 네. 예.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좀 그거를 가동시킬 만한 현실적인 고민은 좀 있으십니까? 예, 예, 예.
실제로 이제 2020년도에 그 자연성 회복 선도 사업이라고 해서 환경부와 국토부와 세종시와 여러 중앙부처와 함께 진행을 했었고, 제가 그 당시에 그 선도 사업의 위원으로 참여를 했었거든요.
네. 음, 네.
거기에는 이제 다양한 의견들을 가지신 분들이 다 참여를 했었는데요.
음, 예.
세종에 물이 많아야 돼라고 마음을 결정을 하신 분들은 저희들이 이제 뭐 이런 수질 오염이라던가 강에서 나는 악취라던가 이런 이야기를 이제 드리면 사실 잘 수긍을 안 하세요. 이제 올해 그 선도 사업을 위한 그 시범 사업으로 저희들이 한 8개월 정도 활동을 했었는데요.
네.
나중에는 이제 좀 친해지면서 아, 강물이 많은 것이 수생태계에 좋지 않구나라는 걸 좀 알게 되었다라고 말씀 주신 분도 계시거든요. 이게 좀 학습도 필요하고요. 또 강을 바라보는 입장이 자연의 강, 그리고 사람이 만든 인공의 강, 여러 가지 이 배움이 좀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협의체가 좀 가동이 되어서 서로의 생각들을 좀 틀어놓고 또 강을 이용하게 됨으로써 지자체가 받는 이점도 또한 있습니다.
예.
저 또한 알고 있고요.
예.
그렇지만 어느 것이 더 우리에게 저비용에 더 나은 환경적인 자연의 강인지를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면 언제든 환영합니다.
네.
<laughs>
네. 좋습니다. 의원님, 이 세종보 논쟁 어떻습니까?
네.
앞으로 어떻게 해결이 돼야 되고 마무리를 지으실 예정이십니까?
조금 걱정스러운 건 이런 이제 각 지지 세력의 읍소를 하기 위한 선거용 세종보가 될까, 전 정말 좀 걱정이 됩니다. 세종보 존치가 세종 시민들을 온전히 위한, 또 그 세종보 주변에 살고 있는 분들의 건강한 삶을 위한 의사결정의 과정을 거쳤으면 좋겠고요. 우리 최민호 시장님 너무 정치적으로 <laughs> 접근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제가 민주당 소속이지만 저는 좀 환경적 지표로 접근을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자꾸 말씀을 듣다 보면 궁금증이 자꾸 생겨서 그러는데요.
네네.
지금 이거 좀 중요한 문제일 것 같아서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지금 내년에 지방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네.
지금 아까 말씀하셨던 그대로 이 정치용 그런 걸로 좀 염려되는 부분을 좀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럴 확률이 좀 높게 보시는 건가요?
네. 네.
이거를 정치적인 이슈로 인해서 내년 지방선거까지 끌고 갈 수도 있는 환경이 있을 수 있다.
네.
이렇게.
높게 봅니다.
아, 예.
왜냐하면 그 최민호 시장이 그 지난번 세종보 가동 찬성하시는 분들을 한두리 대교 아래에서 만나셨을 때 거기서 2분만 걸어가면 농성장의 활동가 분들이 계세요.
네. 네.
그분들은 만나시지도 않고 만날 생각도 없으셨고 그대로 이제 돌아가셨거든요.
네.
단체장은 양쪽의 의견을 다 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왜 찬성하는지, 왜 반대하는지 듣고 깊게 숙고하고 그 어느 것이 시민들을 위한 더 나은 결정인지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도 반대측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는 충분히 존중을 하고요. 언제든지 토론은 환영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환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은 세종보 재가동 논란을 둘러싼 이 쟁점과 과제를 짚어봤습니다. 현장의 갈등이 정치가 아니라 이 대화와 공감으로 풀릴 수 있길 기대해 봅니다. 지금까지 세종시의회 이순열 의원과 함께했습니다. 의원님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슈앤톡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